이번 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으로 골든벨을 진행하게 되었지만 민주평통 베이징협의회 관계자분들과 많은 스태프분들이 하나가 되어 열심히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번 활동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스메이커스 2기에서 부회장을 맡고 있는 마소연입니다. 저는 이번 온라인 평화통일 골든벨에서 스태프로 참여하며 온라인으로도 이렇게 큰 규모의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놀랐고, 많은 사람들이 협동한 결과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평화통일 골든벨이 잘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를 드립니다.
네, 활동을 기획하는 단계에서 굿즈를 제작하고 또 제가 제작한 굿즈들을 학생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며 매우 기뻤습니다. 또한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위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작지만 많은 관심을 기울여주시는 모습이 매우 감명 깊었고 또 저에게도 매우 뜻깊은 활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온라인 통일골든벨 행사를 성공적으로 마쳐 뿌듯하고 기쁩니다. 온라인으로 소통할 기회와 자리를 만들어주신 분들 그리고 참여해주신 학생분들과 함께 이 영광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통일골든벨 스텝으로 참가한 피스메이커스 2기 신아림입니다. 이번 행사는 COVID-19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저한테 이번 행사는 매우 값지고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민주평통위 관계자분들과 피스메이커스 부원 모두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열심히 해주신 학생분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스메이커스의 허나라입니다. 이렇게 크고 의미 있는 행사에 참가하게 되어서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비록 온라인으로 활동을 진행하게 되었지만 민주평통의 관계자분들과 저희 피스메이커스 단원분들 덕분에 이렇게 성공적으로 막을 내릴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변화와 기발함이 요구되는 지금 온라인 도전 골든벨이 그 역할을 충분히 해내었다고 생각합니다. 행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과 관계자분들께 감사를 전하고 저희의 앞으로의 활동도 잘 되기를 기원하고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